자, 배열 크기 자동 증가하는 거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자, 자, 준홍님, 요거, 요거 잘 보세요. 자, 가게 오픈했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음식점 오픈했어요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세요. 음식점 오픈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자, 그러면은, 자, 음식점이 크면은 음식 창고가 필요합니다. 이해되시나요? 만듦. 어, 이제 뭐예요? 두 칸짜리 만들었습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? 네. 자, 그런데, 자, 자, 음식 저장을 했습니다. 음식 저장을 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돼요? 음식 창고 뭐예요? 꽉 참. 이해되시나요? 여기까지? 그죠? 여기 음식 창고 A라고 할게요. 네. 그 다음에 음식 창고를 넣을, 저장을 해야 돼요. 그러면은 그 전에 바로 넣어야 되나요? 아니면은 어떻게 해야 돼요? 그 전에? 이렇게 하죠. 음식 창고 B를 만들어야 됩니다. 이해되시나요? 그 다음에 몇 칸짜리 만들어야 돼요? 왜 네 칸인지 알죠? 기존보단 커야 되니까. 그 다음 뭐예요? 바로 저장하나요? 그게 아니죠. 음식 창고 B에 있는 뭐예요? 요걸 해야 돼요. 요것도 이해되시죠? 좋아요. 그 다음에 음식 저장을 하면 안 되고 이제 뭐예요? 음식점이 음식점이 네 음식점의 어, 공식 창고를 뭐다? A에서 B로 바꾼다. 자, 근데 준홍님 일단 여기 부분이 이해되시나요? 이 부분을 왜 해야 되는지? 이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음식점의 공식 창고를 A로 지정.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. 음식점이 오픈했어요. 음식 창고 A라는 걸 줬어요. 배열 A입니다. 그 다음에 음식점의 공식 창고로 A로 지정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실질적으로 어디로 저장되죠? 여기로 저장되는 겁니다. 근데 얘가 꽉 찼어요. 그쵸? 그럼 어떻게 된다?
B를 만들고 이렇게 옮기고 나서 뭐예요? 음식점의 공식 창고를 이제 A에서 B로 바꿔준 다음에 그 다음에 넣어야 됩니다. 어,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네, 어, 좋습니다. 그래 이해가 되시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자, add를 하려고 해요. 그럼 먼저 하는 거죠. Make new data 뭐예요? 야, 새 창고 지어. 만약에 not enough. 야, 공간 충분하지 않으면 새 창고 지어 라는 말은 왜 쓴지 이해되시죠? 일종의 보험처럼 깔아놓은 거예요. 네. 그러면은 네, 이 녀석은 얘를 무조건 호출하는 게 아니라 정말 공간이 부족할 때만 하는 건데 공간이 부족한지는 어떻게 알죠? 자, 용납되는 상황이 뭐예요? 결국에 데이터의 사이즈를 통해서 여기 데이터가 들어가는데 용납이 안 되는 상황이 뭐죠? 만약에 이게 십이에요. 이게 만약에 이십이에요. 데이터의 length가 이십이라는 것은 여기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? 영부터 십구까지 가능한 거죠. 그런데 그런데 얘가 데이, 요거 이십인데 요거도 이십이라는 건 무슨 뜻이에요? 영부터 이십구, 십구까지만 가능한데 이십이라는 거잖아요. 아무튼 야, 이대로 넣으면 우리 망해 하는 거죠. 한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자, 창고를 만듭니다. 창고 만드는 건 세 단계가 있죠. 바로 뭐예요? 자, 이게 바로 뭐예요? 여기 안에는 사실 여러분 아실 거예요. 요 안에는 배열이 없어요. 요거는 배열 리모컨이잖아요. 그쵸? 이 배열 리모컨이 누굴 가리키고 있죠? 네, 정확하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객체가 있으면은 네, 여기 뭐가 있어요? 뭐 사이즈라는 변수가 있고 어, 데이터라는 변수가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은 리모컨이 들어있습니다. 리모컨. 그 리모컨이 지금 두 개를 가리킬 수 있는 거죠. 하나는 뭐예요? 이렇게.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얘를 가리키고 있죠. 그쵸? 얘는, 얘는 두 칸짜리고 얘는 뭐예요? 얘는 네 칸짜리고. 그러니까 맨 처음에는 얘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자, 준홍님 혹시 맨 처음에 이 녀석이 이 데이터가 얘를 가리키고 있다는 게 이해가 되시나요? 이 녀석은 두 칸짜리를 가리키고 있다. 그쵸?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예요? new 데이터를 만듭니다. 그러면은 네, 이건 지역 변수니까 어떤 변수가 있는데 걔가 일단 얘를 가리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잘 보세요. 우리는 지금 리모컨 몇 개를 가지고 있죠? new 데이터로 이 새 창고 컨트롤할 수 있고 기존에 있는 데이터로 뭐예요? 얘를 컨트롤할 수 있죠. 그러면 일단 얘를 통해서 뭐 한다? 옮겨야죠. 이렇게 옮겨요. 자, 그러면은 이렇게 다 옮기고 나면은 이제 요 녀석이 이 녀석이 더 이상 얘를 바라볼 필요가 있을까요? 이미 이 new 데이터에 들어있는 리모컨을 여기 있는 리모컨을 여기로 복사한다 해볼게요. 그러면은 자, 요 리모컨은 누구 가리키죠? 얘 가리키죠. 근데 요 리모컨을 요렇게 했으니까 결국 이 녀석도 뭐예요? 얘랑 얘를 손전하고 얘를 가리키게 되는 겁니다. 이게 항상 기억하세요. 요 는을 하면 뭐다? 여기 안에 기존에 들어있는 데이터는 탁 싹 날아가고 요 안에 있는 걸로 복사가 되잖아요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게 업체, 새 업체랑 계약을 하는 거죠. 어,